그저 맘 졸이다 숨 죽여 가만히 바람.
찍을게요.
네. 뭐 화면으로 저 나오나요? 화면으로 저 나오나요? 하, 진짜 싫어. <laughs> 나야. 네. 상상하기도 참. 다시 할게요. <clears throat> 기도 참 상상하기도 참 슬픈 그런 날이 오늘이 될까봐 그저 맘 졸이다 아무 말도 못해서 온몸으로 내가 싫어졌다고 표현하는 널 봐도 헤어질 자신이 없어.
끊어갈래? 아니면 이거 세 줄 다 할래? 괜찮아요?
그거까지 할게요. 싫어졌다고.
싫어졌다고. 오케이.
온몸으로 내가 싫어졌다고 온몸으로 내가 싫어졌다고 몸으로 내가 싫어졌다고 헤어질 자신이 없어. 헤어질 자신이 없어.
3, 없어, 3으로. 2, 3.
자신이 없어. 내가 더 이해해볼게. 귀찮게 하지 않을게. 네가 바쁜 날엔 전화도 하지 않을게. 네가 바쁜 날엔 아니 뒤에 잘했다고 해가지고 또 잘할 수 있어서. 네. 네가 바쁜 날엔 전화도 하지 않을게.
해볼게. 귀찮게 하지 않을게. 네가 바쁜 날엔 전화도 하지 않을게.
요 느낌에서 날엔에 조금 더 감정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은 살짝 그냥 소리 내는 느낌.
널 되돌리고 싶어. 떠날 거면 날 사랑하지나 말지. 전화도 하지. 앞에만 뮤트 해주세요. 나래. <clears throat> 바쁜 날엔 전화도 하지 않을게. 너무 억지 같지 않아요? 응, 이게 나아요. 진짜 싫어. 쭉 한 번만. 내가 더 이해해볼게. 귀찮게 하지 않을게. 네가 바쁜 날엔 전화도 하지 않을게. 너무 잘했어. <laughs> 더 슬프면 좋겠어요? 아, 그럼 말지를 할게요. 사랑하지나 말지. 널 봐도 헤어질 자신이 없어.
한 번만 더 할게.
해봐도 상처 주는 널 봐도 헤어질 자신이 없어. 억지로 널 붙잡으려 해봐도 상처 주는 널 봐도 헤어질 자신이 없어. 네. 쫑쫑쫑쫑.
요즘 가사 잘 쓰잖아요. <laughs> 이 소식은 완전 20대예요.
음, 20대 초반, 초중반?
네. 네, 20대 초반. 네, 초중반.
하예 씨 목소리가 어떨 때는 좀 얇게 나오고 어떨 때는 좀 두껍게 나올 때가 있는데 사실 조금 더 좀 무겁지 않게 좀 했으면 하긴 하거든요.
네. 네. 네.
저도 전달력이 좀 더 분명하면서 뭐 음색이 조금 더 이렇게 무겁지 않은 느낌이었으면 좋겠긴 한데,
듯한 호흡으로 오는 듯한 그런 게 포인트적으로 한 개 정도 있으면 좋은데 좀 verse부터 막 허 하면은 <laughs> 그 verse에서 끌 것 같아가지고 좀 verse는 좀 담백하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가지고.
음, 음, 과하지 않긴 해요. 음, 음.
떠나기도 참 슬픈 그런 날이 오늘이 될까봐 그저 맘 졸이다. 표현하는 널 봐도 헤어질 자신이 없어. 내가 더 이해해볼게. 귀찮게 하지 않을게. 떠날 거면 날 사랑하지나 말지.
솔직히 완벽하지 않아요, 언니?
아, 근데 몇 개 있어. 발음 때문에 약간 밴딩이 돼.
언니, 방금 뭐라 했죠, 언니가?
만큼에서 큼이 약간 소리가 잘 안 들리면서 나오고 널 놓지 여기도 약간 따따따 박자가 정확하면
아, 나오라고. 음.
떠날 거면 날 사랑하지나 말지. 미련스러울 만큼 널 놓지 못하고
큼을 땡겨야 되네요.
미련스러울 만큼
음.
큼 땡기고 박자 땡기고
널 놓지 못하고
고가 조금 길어야 돼요. 그 뒤에 멜로디.
음.
떠날 거면 날 사랑하지나 말지.
네, 감사합니다.
요즘 뭐해?
요즘요? 발레도 하고.
<laughs> 발레?
네, 배드민턴 좀 열심히 하고. 네. 때문이죠, 뭐.
저 오늘,
아니, 계속 시키면 막 짜증이 나. 그 뭔지 알아요, 언니?
음,
나도 막 안 하면 짜증이 나더라고. <laughs> 못하면 나도 포기하잖아요. 그쵸, 기사님. 못하면 넘어가고.
아, 그 뭔지 알아. 언니는 할 수 있는데 안 하면 짜증이 나.
짜증이 나.
음.
아니, 할 수 있잖아! <laughs>